오늘 밤 11시까지 비가 계속 온다고 그러는데 지금 오는 이 비는 마치 하늘에서 물조리를 가지고 이렇게 쭉 붓는 듯한 그런 형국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빗줄기도 뭐 가늘도 하고 아주 굵도 안 하고 이렇게 꾸준하게 내리는데 온 대지가 물에 푹 잠겼습니다. 특히 저는 과일과 그 채소를 재배하는 사람이 한 사람으로서 참 고민이 많습니다. 이렇게 이제 비가 계속 오면요, 병충해가 또 만연하거든요. 그렇지 않아도 지금 계속 장마가 시작해서 과일 한 가지는 거의 그 수확이 없습니다. 그 정도로 병충해가 많죠. 농약상에서는 계속 3일에 한 번씩 약을 뿌리라 그러는데 뿌리고 나면 비 오고 뿌리고 나면 비 오고 감당을 할 수가 없죠.
비가 오늘 하루 종일 비가 내리네요. 그러니까 비가 막 하늘에서 물조리를 그냥 막 붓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제 배추 갈고 무 갈았던 그 이랑 사이에 고래요. 물이 꽉 차서 방금 수로를 이렇게 만들었죠. 이 수로를 이렇게 안 만들어주면 물 빠지면 안 되면 이거는 침수가 되면 새로 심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일단 수로를 만들어가 물이 빠지도록 지금 해놨습니다. 아, 비가 왔어요. 긴 그 우이 그 어깨까지 걸치는 긴 장화를 입고 그 다음 우이 쓰고 그래서 지금 잠깐 또 멈칫하고 있습니다. 아, 대단하네요 정말. 여러분들도 지금 비가 오늘 밤에도 많이 온다 하니까 서둘러서 그 배수로를 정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꼭 그 하여야 할 일입니다. 묘종은 침수돼 버리면 묘종 하나도 서지 못합니다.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